층간소음에 앙심을 품고 천장을 두드리는 등 지속적으로 소음을 낸 주민이 스토킹범으로 처벌받게 됐습니다. 이 대법원이 보복 소음을 스토킹 범죄로 인정한 건 처음인데요. 구체적인 처벌 기준도 제시했습니다. 김혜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터넷과 유튜브에 올라온 층간소음 보복법. 천장이 울리도록 스피커를 틀거나 물건으로 두드려 맞소음을 내는 방식 등입니다. 경남 김해의 한 빌라 주민 A씨도 윗집 층간소음에 보복하려고 한 달 동안 한밤중에 스피커로 노래를 틀고 망치로 벽과 천장을 두들겼습니다. 보복소음에 시달린 윗집 주민은 경찰에 신고했고 A씨는 스토킹범으로 기소돼 1, 2심에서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형을 받았습니다. 대법원은 A씨의 보복소음이 지속적인 행위로 공포와 불안을 조장한 스토킹 범죄에 해당한다며 원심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불안감이나 공포심을 일으킬 수 있는 소음을 지속적으로 발생시키는 경우 스토킹 범죄가 성립한다고 인정한 첫 판결입니다.
다만 층간소음 분쟁이 모두 스토킹은 아니라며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스토킹으로 인정받으려면 소음으로 해를 끼칠 의도가 있어야 하고 일반적인 수준을 넘으며 반복 지속적이어야 한다고 규정했습니다. 이웃 간 층간소음 분쟁이 폭력과 살인 등 강력범죄로 이어진 경우는 최근 5년간 10배 가까이 는 상황. 전문가들은 층간소음이 발생하면 관리실 등 중재를 통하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 TV조선 김예나입니다.